미행사신의 유튜브입니다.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십니까, 미행사신입니다. 자, 이제 오늘 할 거는 말파이트 궁을 더 빠르게 쓸 수, 빠르게 라고 해야 되나? 말파이트 점멸궁을 조금 더 잘 쓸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한번 설명드려 보려고 하겠습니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<clears throat> 네. 먼저 이제 파밍을 해야겠죠. 궁을 찍을 때까지. 일단 궁을 먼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플점멸을 쓸 건데요. 그냥 플점멸 쓰면 이렇게 되는데, 일단 그냥 플점멸이었습니다. 이번에는 Shift를 누른 채로 플래쉬궁을 하겠습니다. 아까랑 비슷한 위치에서 Shift를 누른 채로 플래쉬궁. 차이 보셨나요 혹시? Shift를 이렇게 누른 채로 하면, <clears throat> Shift를 누른 채로 하면 방금처럼, 그러니까 플래시랑 궁이 따로 나가지 않고 한 번에 이어져서 쭉 이렇게 나갑니다. 일직선으로 쭉. 자, Shift 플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시. 자, 이렇게 한 방에 스킬이 팍 나갑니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